종민 엄마 당신 이렇게 무책임한 사람은 아니잖아. 그래도 같이 이십 년을 살았는데 연락을 한번 줘야지. 이렇게 나 몰라라 하고 혼자만 숨어 있으면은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야? 뭐 애들하고 나는 뭐 길에 나앉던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뭐 관심도 없고 걱정도 안 되고 그런 건가? 나는 그래도 그렇게까지 당신을 무책임한 사람이 아닌 줄 알았는데 지금은 너무 심한 것 같아. 지금 뭘 하려고 계속 숨어 있는 건지 몰라도 연락을 한번 해줘야지.